Hello everyone! 자, 우리 오늘은 부사절 접속사 중에 하나인 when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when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고 또 많이 말해보고 하지 않았나요? Yeah. <laughs> When do you wake up? 하면 너 언제 일어나? 라고 하는 것처럼 언제라는 의문사로서 그동안 많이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when은요, 부사절 접속사로서도 정말 많이 사용돼요. 독해에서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when, 부사절 접속사. 접속사는 접착제와도 같다고 했잖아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의 when은 먼저 해석은 뭐뭐 할 때라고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접속사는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접주동. <laughs> 접속사가 나오면 항상 주어, 동사가 나온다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 접속사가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 시간을 나타내는 when이라는 접속사가 나올 때 문장의 처음에도 나올 수 있고요. 문장 끝부분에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접속사라는 건 주절과 종속절이 있다라는 건데, 자, 지난번 명사절 접속사에서도 미리 언급을 했습니다. 주인공이 되는 정말 핵심의 문장, 그리고 거기에 속해 있는 종속절, 이 두 문장을 이어줄 때 when이 쓰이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when절이 먼저 종속절이 앞에 있다. 그러면 이 종속절 끝에 콤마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종속절, when이 들어가는 절이 뒤에 온다 하면 콤마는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 그것 또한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When my mom was a child, she had many dreams. When을 맨 앞에 뒀네요. 자, 종속절을 맨 앞에 뒀기 때문에 콤마 보이실 겁니다. She had many dreams. 엄마는 많은 꿈을 갖고 있었어요. 자, 이 종속절과 주절의 위치를 바꿔도 되는데요. 한번 바꿔볼까요? She had many dreams when she was a child. 자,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어, when 뒤에 콤마가 없고 마침표가 온다라는 게 눈으로 확인되시죠? 자, 이렇게 부사절의 위치는 앞에도 올 수 있고 뒤에도 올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시험에서 정말 잘 나오는 내용을 공개할게요. 자, 바로 이 시간의 부사절에서 중요한 거는 부사절이, 시간의 부사절에서는요, 미래의 일일지라도 미래 시제가 쓰이지 않습니다.
Okay, let's go.
현재 시제만 쓰입니다. 어머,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When 안에 미래 시제? 음, 음, 아니에요. 현재 시제가 옵니다. 자, 한번 문장을 볼게요. I will hug you when you will come back. 맞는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일까요? 음, when 안에 미래 시제가 왔다라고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삐, 삐, 삐. 자, 이렇다면 어떻게 문장을 바꿔야 될까요? I will hug you when you come back 이라고 현재 시제를 써줘야 된다는 거 시험 문제 정말 잘 나오는 단골 문제거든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어지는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number one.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은 언제이니 의문사 when이었습니다. 언제. Number two. I was nervous when I first met her. 내가 걱정했어요. 근심됐어요. 초조했어요. 언제요? 내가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 아, 부사절 접속사 뭐뭐 할 때가 쓰였네요. Number three. When the weather changes, I catch a cold. 날씨가 변했을 때 주어 동사가 온 접속사 형태이네요. 부사절 접속사 when이 쓰였는데요. 날씨가 변했을 때 나 감기에 걸렸어요. Catch a cold 라는 표현도 알아두시고요. Number four. My father turned off the T V when I went to bed. 자, 우리 아빠가 티비를 껐어요. 근데 언제요? 아, 내가 go to bed, 잠자리에 들었을 때. 마찬가지로 부사절 접속사 when이 쓰였고요. Number five. When I was a child, my friend gave me a parrot. 자, 내가 아이였을 때, 어린아이였을 때 나의 친구가 gave me, 나에게 줬어요. 뭐를요? A parrot. 앵무새를 줬어요. 자, 이것 또한 내가 어렸을 때 주어 동사가 나오는 접주동 형태, 부사절 접속사 when이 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삼, 사, 오 번은 전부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일 번은 의문사 when이었어요. 꼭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동사의 형태로 알맞은 것은 I will text you when I blank at the airport. 나 너에게 문자할 거야. 어, 미래 시제네요. 그런데 접속사 when이 들어가 있고요. 주어 그리고 blank 이 빈칸에는 동사의 형태를 알맞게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시간이 이끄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쓸 수 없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I will text you when I will arrive 이거 쓴 사람 많았어요. 아니에요.
Nope.
현재 시제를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when I arrive at the airport 정답은 일 번. 여러분 다 맞히셨죠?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꼭 개념을 익혀주시기 바랍니다.